네, 김홍모 기자의 부릉부릉 시간입니다. 자, 우리 김홍모 기자는 우리나라는 뭐 대부분의 차는 다 이렇게 한 번씩은 타보지 않나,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다 전달해 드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김 기자 오늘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김 기자, 그 뒤에 있는 차를 보니까 지프예요. 그렇죠?
네.
자, 지프인데 지프라고 생각하면은 힘 좋고 역동적인 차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오늘 제가 원고를 보니까 변신을 하고 있다고요?
네, 기름 냄새 물씬 나고 사륜구동에 힘 있는 자동차라는 고유의 이미지를 가진 브랜드죠. 지프도 이제 전동화 모델을 출시하며 전기차 시장 공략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지프가 전동화 모델을 내놓는다. 자, 김홍모 기자가 준비한 리포트 확인하겠습니다.
스텔란티스 코리아가 팔 일 서울 도심 한복판에 바위, 나무, 흙 등 자연물을 활용해 꾸민 행사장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SUV 지프 랭글러 포바이를 공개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란 하이브리드카와 전기차의 중간 단계로 전기모터와 석유 엔진을 함께 사용해 달리는 자동차를 뜻합니다. 행사장은 질퍽한 진흙과 돌언덕 등 오프로드 환경을 갖춤과 동시에 미국서 공개된 태양열 충전 스테이션이 설치돼 오프로드와 친환경이라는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으려는 지프의 전동화 비전을 상징하는 듯 했습니다. 랭글러 포바이는 기존 랭글러 오버랜드 모델을 베이스로 한 지프의 첫 전동화 모델입니다.
The Wrangler four by E is the most technologically advanced, capable, and eco-friendly Wrangler in the brand's history. It can travel more than thirty kilometers in pure electric mode. And of course, it provides a near quiet, open air driving experience, both on and off-road. And being a plug-in hybrid, it provides instantaneous and great torque for being off-road in that rugged terrain, as it brings all of the characteristics and performance features from today's Wrangler lineup.
지난 칠월 스텔란티스 그룹이 휘하 브랜드의 전동화 라인업 구축과 함께 전기차에 사십일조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때 삼성 에스디아이가 미국 일리노이에 배터리 공장을 설립하고 공급에 나설 것이라는 관측이 있었습니다. 현재도 이 논의는 진행 중인데요. 스텔란티스 그룹의 전동화 발표 이후 출시하는 랭글러 포바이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공급하는 삼백육십 볼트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돼 눈길을 끕니다. 글로벌 베스트셀링 모델인 랭글러에 전기 모터라는 새로운 색을 입힌 랭글러 포바이가 시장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
네, 지프의 랭글러 포바이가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했는데요. 그럼 앞으로 지프가 순수 전기차 그리고 수소차도 출시할 계획인가요?
네, 지프, 마세라티, 푸조, 시트로엥 등 열네 개의 브랜드를 보유한 세계 사 위 완성차 업체죠. 스텔란티스 그룹이 지난 칠월 휘하 브랜드 모두 전기차 라인업을 갖출 예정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에 관한 질문에 제이크 아우만 스텔란티스 코리아 사장이 랭글러 포바이를 시작으로 매년 최소 한 개 모델 이상의 친환경 모델을 한국 시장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김홍모 기자였습니다.